안녕하세요. 다육또바입니다. 밤새도록 오늘 아침 지금까지 비를 흠뻑 맞았어요. 밖에다 이 아이들 내놓고 어, 아직까지 빗방울 이렇게 맺혀 있죠. 아주 흠뻑 마셨어요. 지금 애들이. 어? 장미허브하고 어, 적자 황금성하고 또 시성, 까라솔, 꽃피는 염자, 목대가 이거 화상 입었어요. 까라솔 이렇게 흠뻑 마치고요. 지금 여기 애들 또 까르 저기 어 개발선인장하고 어, 화재들 여기도 다 갖다 내놨네요. 비 좀 맞으라고. 흠뻑 맞아라. 바람이 엄청 지금 살랑살랑 시원하게 불고 있어요. 여기 바람 날리는 거 보세요. 애들이 살랑살랑 하고 날립니다. 아유 시원해. 이렇게 시원할 수가 없어요. 어제 제가 이거 일부 겉에 거 테일러를 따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어, 어제 또, 어, 뜬물하고 또 미나리 삶은 물을 놔뒀다가 숙성시켜서 얘네들 먹였거든요. 딸기, 딸기밭에 이렇게 또 잡불이 있어요. 그것도 밭이라고 잡불이 나오네요. 응? 바람에 생글생글 엄청 불어요. 저기 좀 보세요. 바람이 펄럭펄럭하죠? 음, 시원하다. 날아갈 것 같이 시원하네. 지금도 빗방울이 떨어졌었는데 잠깐 멈췄네요. 제가 여기 올라와서 콩이 쉬하고 응가하고 치우고. 아이고 이거 보세요. 씨앗 받으려고 이렇게 얘는 놔뒀어요. 얘가 뭐냐면 치커리거든요. 이 치커리, 치커리 씨앗 받았다가 또 뿌리면 된답니다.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. 뭐가 싸게 이렇게 막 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. 뭘 뿌렸는지. 어, 그깟 것도 지금 나무들이 그늘에다 놔둬야 되나 시원찮네. 왜 그러는지 몰라. 잠, 잠잘 땐가? 어쨌든 간에 이렇게 어제 고추 다 따갔는데 여기 또 두 개가 대롱대롱 매달려서 꽃도 피고 있네요. 여기도 꽃이 엄청 많이 피었어요. 나무는 조금 해도. 아유, 어제 깻잎 잔뜩 따다 놨거든요. 먹으려고. 어, 다 안 먹었는데 여기 또 상추가 이렇게 많이 엄청나게 자랐네요. 아, 산들산들 바람이 이렇게 시원하게 불 수가 없어. 너무 좋다. 물도 안 줘도 되고 흠뻑 젖어서. 음, 우리 진지레크리시 통통해진 거 보세요. 빗물 먹고. 어우 시원해. 치마가 펄럭펄럭합니다. 이거 보세요. 완전히 펄럭펄럭하죠? <laughs> 아, 시원해. 정말 시원해. 완전 시원해. 너무 좋아. 완전 좋아. 와, 사람들 다니는 거 보세요. 저기 어, 둘레길, 저 산에 올라가는 사람들 그래도 이렇게 또, 어, 비가 오거나 말거나 개의치 않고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우산도 들고 가지도 않고 그냥 저렇게 걸어가요. 비 오면 어쩌려고. 음, 물도 맑아졌고 많아졌어요. 음. 예, 조금 있으면 이제 점심시간 돼가니까 아직은 아닌데 지금 열두 시 조금 넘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쌩쌩 달리고 있습니다. 오늘 또 일요일인데도 차들이 많이 다니네요. 아, 음, 예뻐라. 초록초록하고 너무 예뻐요. 우리 앞에는 이렇게 다 잘라내고 없는데 길 건너는 초록초록. 이렇게. 아유, 우리 콩이는 지금 쉬하고 끈까하고 지금 나, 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. 가봐야지 또. 콩이야, 콩이 어디 갔어? 가버렸네, 이 녀석. 엄마도 안 기다리고 혼자 갔어? 배신자. 콩이 배신자. 콩이 배신자. 콩이 내려갔어? 언제 내려갔어? 엄마 안 기다리고 내려가 버렸어? 응? 콩이야. 거기 있어? 아이고, 잘났다 진짜. 아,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어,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